자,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난리가 났죠? 오늘 하루에 한미반도체 공격적인 뉴스가 나온 게 얼마만입니까? 야, 이거 또 공격을 받네요. 저는요, 너무 재밌어요. 왜? 반격 나선 한화세미텍. 미친놈들 아닙니까? 지네가 잘못해놓고서는 한미반도체한테 특허 소송을 한다? 이거 뭐냐면 그냥 언론 플레이예요, 여러분들. 절대로 여기서 이 사실의 팩트, 근거 하에 여러분들의 눈을 흐리멍텅하게 보지 마시고 딱 이 핵심만, 근본만 잘 보고 따라오시면 절대로 여러분들 돈 잃을 일 없습니다. 자, 지금 이 하루 만에 SK하이닉스의 TC본더 공급가 협상 실패 소식과 그리고 한화세미텍의 한미반도체 HBM TC본더 특혜 침해 소송까지 나왔습니다. 자, 주가가 오늘 고점에서 우리 한미반도체가 자, 하락이 시작이 되는 이러한 가운데 박스권에서 지지를 잘 해주다가 하락에 대한 모멘텀이 나왔죠. 자, 수급이 외국인들은 오히려 매집을 해주고 있어요. 뭐야, 공격을 받는데 왜 도대체 외국인들은 지금 이 순간에 매집을 할까요? 이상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상해야 되는 게 맞고요. 일별 프로그램 보시면 오늘 440억 외국인들은 매집을 해줬어요. 야, 뭐야 찐대표, 이거 뭐야 도대체 불안불안해. 자, 그러면 언론 플레이가 성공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투자 심리를 지금 고점에서 약화시키기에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좋은 회사가 좋은 재료를 가지고 좋은 실적을 가지고 지금 고점을 만들어 놓고 흔들린다. 증시가 밀릴 때 가장 투자 심리를 약하게 하면서 물량을 가져올 수 있는 외국인들과 언론 플레이가 지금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그램도 440억 매수를 하고 외인들도 150억 매수를 하고 또 지금 신한투자는 오히려 11만 주, 11만 주, JP모건 그리고 한국투자, 미래에셋, 골드만삭스 이 모든 공매도들이 하락이 나왔을 때 매집을 해주고 있죠. 그 말은 뭐다? 공매도가 외국인과 함께 결탁해서 이 종목에 대한 장난질을 치면서 하락에 대한 반대 매매 수익을 최대한 뽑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종목이 과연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맞을까요? 매수를 하는 게 맞을까요? 찐대표 제발 좀 알려주세요 하니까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요, 이 기사부터 우리가 해석을 하자고요. 자, 어렵게 볼 필요 없습니다. 찐대표는 준비를 해오니까요. 자, 사건 구조가 뭐냐? 작년 12월 한미반도체가 먼저 한화세미텍이 우리 TC본더를 특허 침해했다라고 소송을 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한화세미텍의 직원이 원래 한미반도체에 있던 직원입니다. 즉 얘네가 나가면서 한화세미텍으로 충분히 특허 자료를 가지고 나갈 수 있겠죠. 그것 때문에 특허 무효 심판을 했고요. 또 여기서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SK하이닉스가 8년 동안 한미반도체에 TC본더를 공급받다가 갑자기 한화세미텍에게 주문도 같이 해달라고 합니다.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한화세미텍이 특허를 소송을 해서 소송 진행 중인데 SK하이닉스가 갑자기 공급사를 다변화시키겠다 해서 한미반도체 제외시키고 한화세미텍을 5대5로 주문을 승인을 해요. 열받죠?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작년부터 마이크론이라는 미국의 HBM 업체와 함께 TC본더를 공급받고 마이크론이 점유율이 4%에서 지금 23%까지 엄청나게 성장을 합니다. 엔비디아 공급을 하죠. HBM을. AI, GPU 가속기를 만들 때 HBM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이크론의 수율이 좋아지면서 한미반도체의 TC본더를 사용한 이후에 더 많은 대량 TC본더를 발주를 하고 있죠. 그만큼 한미반도체는 SK하이닉스와의 독점 공급을 끝내고 대신에 5대5 공급을 승인받은 대신 다른 기업들 마이크론이랑 지금 삼성전자까지 최근에 TC본더 공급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화세미텍이 왜 역으로 한미반도체에게 TC본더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를 했을까요? 공격으로 왜 했을까요? 자, 이겁니다. 한화세미텍이 지금 SK하이닉스에 1,000억 원 담보를 제공을 합니다. 왜요? 내가 지금 한미반도체로부터 특허 소송에 대한 리스크를 안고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가 야, 근데 니네 내가 TC본더를 써주면 너네 오히려 특허 침해 소송에서 질 것 같은데 괜찮아 하니까 형님들 제가 1,000억 담보할 테니까 저 믿고 써주세요. 그래? 알겠어. 일단 써볼게. TC본더 공급 받는다 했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어때요? 그렇죠. 한미반도체 HBM4를 만들 수 있는 TC본더 4가 시장 점유율이 90%입니다. 90%. 그리고 앞으로 SK하이닉스는 지금 한미반도체의 장비가 없으면 HBM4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자, 이게 다 연관이 돼 있는 내용이에요. 자, 보세요. 곽동신 회장, 한미반도체 회장님인데 삼성전자와 협력 열려있다. SK 입장에서는 우리가 점유율 1등인데 삼성전자가 치고 올 수도 있겠네? 걱정되겠죠. 그죠? 그리고 보시면 지금 10년 만에 메모리 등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나오면서 가격 폭등이 25%에서 30%까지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HBM 속도에서 사실 마이크론이 밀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미반도체의 TC본더를 쓰자마자 속도전에서 TC본더에서 지금 1등을 달성하고 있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한미반도체의 목표 주가가 18만원, 즉 SK하이닉스의 점유율을 50%에서 60%까지 또 끌어올리는 상황이 되고 전 세계에서는 90% 해외 매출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공매도가 여러분들 사상 최대치를 찍고 있는데 여기서 한미반도체가 공매도가 상당히 많은 높은 순위 안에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보이지 않나요? 지금 보시면 반도체 슈퍼사이클 가시화, 인재 쟁탈전에서 마이크론이 연봉 2억 줄 테니까 삼성 SK하이닉스 출신 대놓고 러브콜 보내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HBM4에 대한 반도체 패권 전쟁이 나오고 있는데 SK하이닉스가 지금 어떻게든 한미반도체를 품어야 돼요. 그죠? HBM4 가격은 당연히 치솟고 있습니다. AI 수요 폭증에 따라서 최근에 보시면 여러분들 LG전자도 나도 TC본더 시장 들어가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미 TC본더 시장의 점유율 90%는 한미반도체가 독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TC본더 건너뛰고 2030년부터 하이브리드 본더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어떻게 열세를 극복하는데 TC본더를 건너뜁니까? 그만큼 자신이 없는 거죠. 한미반도체가 너무 좋은 초정밀 기계를 가지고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하이브리드 시장 준비하고 있어요. 그죠? 내년에 2조 원 매출 달성을 노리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샘 올트만도 한국 방문해서 이재용 회장, 최태원 회장 만나서 형님들 제가 700조 투자할 테니까 HBM 생산량을 2배 이상 늘려달라고 합니다. 자, 재밌죠? 여기까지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TC본더 시장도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고, 예? 전 세계에서 지금 한미반도체 장비 없이는 힘들기 때문에 삼성도 최근에 한미 장비로 전환을 하기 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즉 전 세계에서 국내외 다른 회사가 없듯이 HBM4를 만들 수 있는 TC본더 양산 회사는 한미반도체가 유일해요. 유일. 그죠? 이거를 전제하에 다시 볼까요? 자, 지금 쟁점이 뭡니까? HBM3E TC본더 핵심 구성 요소에서 양사 모두 SK하이닉스 주요 고객사인데 TC본더를 결과에 따라 생산이랑 판매 금지 가능성이 높습니다. HBM 공급망의 영향이 우려가 됐습니다. 실제 영향력, 소송은 1심 1정도 잡히지 않았다. 자, 언론 플레이 여러분들, 언론 플레이. 수년간 소요가 예상이 되고 이미 납품된 장비에는 영향도 없고 지금 단계에서 결과로 매출 변동 판단하기도 이르다. 즉, 이 이슈가 한미반도체에게 줄 수 있는 수혜가 뭐냐? 직관적으로 보면 소송 리스크라 부정적으로 보이지만 역효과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 뭡니까? 지금 전 세계는 TC본더가 진짜 돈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방금 이런 얘기를 보여드렸어요. 실제로 엔지니어링 출신께서 현 상황에서는 한미가 갑이 맞아 보이네요. 하이닉스는 양산 스케줄을 잡아놓고 라인 셋업 스케줄 및 TC본더 신규 입고 또는 개조에 따른 시간을 고려하면 여유가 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SK하이닉스는 HBM4 시장을 빨리 독점을 해야 되는데 밑에서 마이크론이 20%대로 점유율을 치고 오고 있고 삼성도 지금 HBM4를 만들고 있는데 최근에 한미반도체와 접촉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얘들 입장에서는 야, 우리 시장이 계속 이거 독점을 뺏길 수 있겠네? 시장 독점 장비사가 한미반도체이기 때문에 지금 제조사 입장에서는 한미반도체가 불만이겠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면 언론 플레이라도 해야죠. 자, 그러면 그 기사 누가 냈을까요? 그래요. 지금 시장 심리상 싸운다는 건 그 기술이 돈이 되기 때문에 공급망 불확실성, 당장 고객사는 검증된 1위를 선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화센미텍은 어떻게든 TC본드를 지금 지켜야 되는, 소송에서 이겨야 되는 절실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변수가 뭐냐? 우리도 역으로 신고를 해서 어쨌든 맞불 작전 놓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잘 보세요. SK, 마이크론, 삼성 등은 당장 신규 발주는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한미로 계속 기울 수밖에 없어요. 즉 소송은 여러분들 아시죠? 몇 년, 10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신경 쓸 이유가 없는 건데 갑자기 뉴스로 투자 심리를 약하게 한다. 너무 대놓고 뻔한 얘기지만 우리는 뭐예요? 나약한 개미들, 개인 투자자잖아요. 이런 방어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허 금지 효력은 판결 이후부터 진행되고 그동안 HBM4, HBM4E는 한미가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지금 HBM5까지 넘어갈 거기 때문에 HBM3 너네가 먹든 말든 신경 안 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우리 곽동신 회장이 독립투사의 후손이에요. 여러분들. 예? 독립유공자 후손이라고요. 그만큼 여러분들 정직하신 분이고 삼성전자의 세메스라고 해서 TC본더를 만드는 기업과의 특허 소송에서도 이겼습니다. 그게 언제인지 아세요? 2007년도였어요. 여러분들 2007년도에 삼성전자를 특허 소송에서 이긴 기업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 떳떳하다는 거죠. 떳떳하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번 소송은 단기 헤드라인은 갈등과 리스크처럼 보이기 위한 언론 플레이지만 중장기 실무 흐름은 오히려 한미반도체에게 유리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다. 시장에서 TC본드 핵심성을 재확인할 수 있고 지금 발주는 리스크 없는 1위에게 쏠릴 수밖에 없는 거고 소송은 늦고 수주는 빠르다. 시간의 편익은 선점자에게. 즉 이제 우리가 바라봐야 될 이 하락은 너무 명백하게 우리한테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뭡니까?
매수하세요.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저를 만나지 못한 어떤 나약한 개미들은 걱정입니다. 흔들립니다. 벌써 댓글이 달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투기를 하고 계세요. 가치 투자라는 건 결국 여러분들 실적과 함께 성장성 그리고 TC본드라는 엄청난 이 계획성을 보시고 매수하시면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요, 우리 한미반도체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 오늘 흔들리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이미 하락에 대한 부분들은 예측을 해드렸죠. 자, 한미반도체 13만원까지 조정은 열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기적인 악재, 3분기 실적치가 하향됐죠. 이거 왜 그랬어요? 그래요. 엔비디아가 TC본드의 속도를 8GB에서 어떻게 보면은 뭡니까? 10GB로 올려달라고 HBM4의 성능을 상향 요청을 했기 때문에 원래 만들고 있던 TC본더 장비가 지연이 된 거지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지연이 된 게 아닙니다. 즉 기본적으로 SK하이닉스는 한미반도체 TC본더 없이는 공급이 어렵습니다. 아시다시피 전세계 AI 데이터 센터 수요가 너무 넘치기 때문에 슈퍼 메모리 사이클 전쟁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AI 가속기를 만들기 위해 HBM 가격은 계속 30%까지 인상되고 있고요. HBM4 한미반도체는 TC본더 4 없이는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90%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HBM5까지 2020년 후반때까지는 경쟁자가 없다. 여기서 SK가 가격 협상을 안 받는다는 건 그냥 갑질 한번 하면서 튕겨보는 거죠. 왜? 한미반도체 장비 없이는 밀려드는 HBM4 주문을 감당하기엔 손실 리스크, 지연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SK 입장이 더 불리한 상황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 뭐냐? 자기들은 HBM4 단가를 높이고 한미반도체 장비는 가격을 후려치고 하는 건 우리나라 대기업 횡포라 크게 걱정할 게 아닙니다. 자, 이제는 가격 협상에 들어갔어요. 지금 언론 플레이 만들면서 한미 압박을 하면은 한미가 가격 협상을 SK한테 조금 더 싸게 해서 하려고 하는 거겠죠. 과연 그렇게 될까요? 아닙니다. 지들은 HBM4 비싸게 받고 TC본더 장비는 싸게 받으려고 하는 이 심보, 수익률, 영업이익이에요. 여러분들 회사 다니신 분들 다 아시잖아요. 삼성, SK 이런 대기업들은 자, 뭐예요? 알아서 니네들이 이 가격에 맞춰서 무조건 단가 조절해. 그러면서 자기는 매출을 역대급으로 찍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한미반도체는 사실 숨어있는 갑이에요. 갑. 우리 여러분들 지금 과거를 잊으면 안 됩니다. 제가 찐 대표가 몇 달 전부터 한미반도체 매수하라고 혼자 시장에서 소외 중일 때 혼자 외쳤죠. 독립투사처럼 열정을 보여줬잖아요. 지금 한미반도체도 난리 나니까 개나 소나 떨어집니다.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이런 얘기 할 거예요. 그죠? 저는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 눌러주면 무조건 사세요. 그동안 상승 때 못 잡았던 사람 마지막 매수기일 수도 있습니다. 왜요? 저만 찐이기 때문에. 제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손해보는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그죠? 그 말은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100% 이상 찍어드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불안합니다. 그러면 내가 조금이라도 5분의 1, 10분의 1 그 정리해도 제가 뭐라고 안 해요. 왜? 수익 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요, 반드시 바닥에 나오면 또 매수기에 있을 거니까 그때 잡으시면 돼요. 제가 옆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누구보다도 정확하고 자세하게 분석 대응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 딱 좋은 신규 진입의 기회가 열리기 때문에 010-8204-2900으로 한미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가족방 안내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최대한 빠르게 또 실시간 대응하면서 지켜드릴 거고, 또 나는 단기 투자하겠다, 중장기 투자하겠다 라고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각각의 시나리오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한테 타점을 알려달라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는 개별적인 대응을 우리 가족방에 대응하는 대중적인 이러한 분석보다 별도의 대응을 원한다 하신 분들은 저한테 한미 타점이라고 별도로 문자 주시면 제가 개별 대응도 최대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절실하게 지금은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속지 마시고 찐대표와 함께 올바른 길을 가야 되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찐대표 믿고 따라오시고요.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꼭 한 번씩 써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또 해드려야겠죠. 그냥 맞추면 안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계속 들어온다는 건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올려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있겠지만 길게 보시면 어때요? 외국인들은 이제 바닥을 찍고 여기서 이제 들어오는 흐름이에요. 그럼 여기서 주가가 하락 나오면 뭡니까? 단기적인 하락은 나오겠지만 방향성이 뭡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여러분들. 전고점까지 얼마 안 남은 자리에서 굳이 여기서 하락을 만들까요? 그럴 거면 TC본더가 애초에 없어야죠. 있잖아요. 판매도 많이 되고 전 세계에서 지금 수요가 가장 많은 TC본더입니다. 없어서 못 팔고 있어요. 예? 이번에 엔비디아 방문하는 거 아시죠? 젠슨황이 나와서 야, 니네 HBM을 지금 오픈 AI 샘 올트만한테 700조 받고 넘긴다고? HBM 생산량을 2배 이상 끌어달라고? 안 돼. 우리 물량 해치지 마. 왜냐면 지금 엔비디아도 블랙웰 후속작 베라 루빈 AI 가속기죠. GPU에다가 HBM 8개랑 12개 공급해야 돼요. 근데 지금 샘 올트만이 와서 HBM 생산량 2배 늘려달라고, 나 데이터 센터 만들 거니까 700조 투자할게. 먼저 선수를 치니까 너네 두고 봐 하고 한국 찾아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HBM 가격은 올라가면서 TC본더 가격은 줄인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거냐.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알 수가 없어요. 자, 근데 힌트가 있죠. 어차피 여기 5주선 있죠. 여기를 찍을 겁니다. 찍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캔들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잡아야죠. 감사합니다. 자, 또 볼게요. 월봉 차트 볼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고점을 나타내는 MAO 지표, Moving Average Operate 보조 지표가 고점이고 저점을 나타내는 것도 나왔죠. 이제 여기 뭡니까? 고점을 나타내는 봉우리가 생길 차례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교차점에서 장대양봉 10월에 나왔어요. 그럼 뭡니까? 13만 3,700원까지 밀릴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근데 여기 밀려봤자 어때요? 11월 달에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절대로 거짓말 못하죠. 자, 그 말은 뭐예요? 쌍바닥 찍고 올라가다 누르고 갈 수 있겠죠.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앞으로 11월, 12월, 13월, 내년 1월이네요. 그죠? 상승 랠리가 남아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마시고 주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자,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하락이 여기서 끝났어요. 4월달. 제가 여러분들께 한미반도체 처음으로 매수를 했던 4월달부터 시작했고, 여기가 이제 하락이 끝나는 상승의 추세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나오는 겁니다. 파동이 상승이 남아있어요. 그럼 여기서 조정이 나올 때 이 자리를 버티시는 분들은 더 큰 상승 먹는 거고, 못 버틴다? 여기서 수익을 마감을 하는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저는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드리지만 이 21선 그리고 13만원 요 범위는 무조건의 매수 기회입니다. 한미반도체 남들한테 쫓아가서 여기저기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제 것만 따라오시면 돼요. 제가 오늘도 장중에 대응도 해드리고 영상도 찍어드렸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정답은 100%가 없지만 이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할 수 있는 기준점과 방향성은 알려줘야 돼요. 누가요? 찐 대표가 그걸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 가족방 꼭 들어오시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셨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 해드릴게요. 지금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한국조선 같은 종목들은 지금 먼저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쫓아가면 2등이죠. 너무 늦죠. 그래서 제가 지금 발주랑 미국 장기 프로젝트, 군수 직수회 등 3박자가 동시에 붙은 중소형 종목이 저점에서 이제 큰 상승을 10월, 11월, 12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못해도 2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저평가된 이 조선주를 여러분들께 영상 끝까지 봐주셨기 때문에 아직 이익이 터지기 전 차트에 반영이 안 된 엄청난 자본이 세력과 함께 폭발 구간을 만들기 전에 세력이 선매집 중인 핵심 종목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같이 드릴 거예요. 한미반도체 지금 힘들고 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오를 거고, 그 와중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저평가 종목을 여러분들께 별도로 드릴 거니까 조선주라고 010-8204-2900으로 저한테 문자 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 종목도 같이 챙겨가세요. 예? 제가 그냥 보내드리고 싶지만 이 종목도 좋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이 같이 하나라도 더 얻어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선물을 드리는 거니까, 우리 한미반도체로 오늘 마음 많이 아프고 걱정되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회복 받으시고 상처 치료하시고 앞으로 이제 다시 일어나서 우리 수익을 위해 함께 가시면서 이런 좋은 이벤트들도 같이 제가 계속 드릴 거니까 참여 많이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구독, 좋아요, 댓글과 함께 영상 마치도록 할 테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불안하시면 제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제가 함께 끝까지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